이렇게 만났으니까 그래도 상임이사님 말씀도 잠깐 듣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이제 그 평화로 가는 아, 평화로 가는 아, 통일로 가는 평화의 소녀상 추진위원회 상임이사님 김순현 네, 이사님 모시고 잠깐 말씀 듣겠습니다.
대표님.
박수.
안녕하세요. 김준현입니다. 사실 이런 세레모니 제가 준비를 안 해봐서 잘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그 이 진짜 그 부모님이나 학생들이 그 이렇게 아름다운 생각을 갖고 또 역사를 공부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이 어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 향후에도 이런 일뿐만이 아니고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변화나 이런 것들에서 보다 그 예민하게 대응하고 또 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책임감을 갖는 그런 그 아름다운 시민으로 성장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운정청소년문화의 집 어, 파주시 와이엠씨에이 어, 사무총장이시고요. 저희 교화 운정청소년문화의 집 관장이신, 관장이신 어, 차문진 관장님도 한 말씀 네, 드리겠습니다. <laughs> 박수.
예, 먼저 우리 청소년들에게 고맙고요. 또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저희 와이엠씨에이가 청소년 활동하는 거는 파주에서 딱 두 가지 하고 있습니다. 그 처-, 어, 운정 중심으로 해서 그 역사 바로 이거는 운정과 교화 저희 두 군데 운영하고 있는데 그 역사를 청소년들에게 아, 가르쳐주자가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들은. 그리고 청소년 참정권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화 쪽에서는 뭐 마을 참여, 지역사회 참여 이런 부분을 아이들이 이제 토론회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운정에서는 우리 그 역지사지를 통해서 끊임없이 이제 황진 선생님이 담당 간사님을 통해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같이 참여해 주시고 해주셔서 저 굉장히 감사드리고, 이게 저희들이 이 년째 이상 오고 있는 활동입니다. 청소년들이 다 움직이고 또 어머님이 또 같이 격려해 주셔서 여태까지 온 것 같고요. 이것이 좀 더 계속 확장이 돼서 또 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지역사회에 또 소녀상을 건립하는 데에 작은 밑거름도 되고 하는 것 부분도 있어서 정말 오늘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원장님 말씀 그래도 뵙고 우리 와이엠씨에이 저지 열심히 참여는 못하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청-, 청소년들과 함께 홍보하고 알리는 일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또, 음, 어, 작년부터 해서 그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어, 저희가 캠페인 활동을 했었어요. 캠페인 활동하고 그 부모 지원은 엄마놀이에서 뭐 공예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프리마켓을 해서 작년에 일 차적으로 운정에서 기부 전달식을 했고요. 기부 전달식을 했고, 이제 이번에는 올해는 어떻게 또 기금 마련을 하면 좋을까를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그걸 하면서 저희가 이제 역지간지라고 역사 바로 알기로 해서, 어, 뭐 역사는 지금 이 순간도 아이엔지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아이들 참여하는 아이들이 이제 체험도 하면서 역사도 알면서 멘토 아이들이 직접 멘토 이제 그 멘티들에게 초등학생들에게 역사를 그 올바르게 가르쳐 주면서 그 기금을 마련을 했어요. 물론 작은 돈이에요. 참여하는 아이들은 천 원, 뭐 이천 원, 뭐, 뭐 많게는 오천 원까지 이렇게 해서 모은 금액으로 해서 작년에 일 차적으로 한 거 빼고 이제 올해, 아, 작년에 모금한 거에 또 남은 돈이 있어서 그거랑 올해 이제 모금한 거를 합해서 저희가 기부 전달식을 할 거고요. 그 의미 있는 자리에 저는 항상 여기 같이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이건 제 혼자 이런 건 아니고요. 그 청소년들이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고 또 엄마들이 함께 동참을 해줘서 제가 이런 자리에 또 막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또 저희 청소년들 보면 지금 작년에 위안부 활동하면서 캠페인 활동 되게 열심히 했던 학생들을 해서 지금 올해까지 좀 있는데, 어, 이제 고삼 친구가 있어요. <laughs> 고삼 친구가 있는데 항상 선생님 이제 바빠서 고삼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하면서 항상 자리에 어, 선생님 저 갈게요 이러면서 항상 자리해준 친구가 있어요. 원래는 이따가 이제 같이 둘러앉아서 다가하면서 얘기 나누자 했었는데 잠깐 짧게, 어, 승현이의, 네, 성승현 친구 한번 자리에서 얘기 잠깐.
음.
역지간지 회장 송승현이라고 합니다.
와.
어, 저희가 어, 역사 캠페인이나 역사 강의를 통해서 이렇게 조금씩 모은 기금을 이렇게 기부할 수 있다는 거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어, 최근 또 북한이랑 남한이랑 많은 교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힘을 합치게 된다면 더욱더 힘차게 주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포즈.
고맙습니다.
네, 박수 같이 앞에 서서 하나씩.
박수.
사진, 사진 한번 찍어.
네, 네.
가족 같아 보이시네.
아, 네, 감사합니다.
먼저 이거 하나. 친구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한번 보이고 동영 사진 하나.
아, 한번, 어, 한번.